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오랜만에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비트코인을 본다면 오늘도 결국은 하락세, 하락세. <laughs> 자, 결국 푸틴 한마디와 바이든 한마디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하락을 계속 주고 있다. 지금 전면전 일어나면요, 지금 뭐 전문가들 말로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 하는데, 전면전 일어나겠습니까? 안 일어납니다. 어, 근데 뭐 이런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하방이란 건 어쩔 수 없어. 그나마 다행인 건 거래량이 많이 터진 하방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저거 패닉 셀이 나오진 않았잖아. 이 정도 갖고 패닉 셀은 아닌데 뭐 하락장으로 계속 집어든다, 뭐 시즌 종료다 이러는데, 뭐 그럴 당연히 전쟁 나면 시부리 전 시즌 종료고 뭐고 다 망하지 전 세계가. 하지만 그렇진 않을 거기 때문에 아, 대보면 이게 또 한 번에 저점 매수가 한 번 더 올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도지 막 도지보다 지금 플로우가 더 안 좋다는데, 여러분들 도지보단 플로우가 나아. 왜냐면 도지 봐봐. 도지 지금 좆됐습니다, 여러분들. 도지 어제 잠깐 올랐잖아. 이거 내가 봤을 때 머스크 이 새끼 팔아넘기려고 지랄하는 거야. 진짜 나쁜 새끼인 게 뭐냐면 항상 머스크가 떠들 때마다 올라. 근데 그걸 다 반납해버리거든. 이거 뭐냐, 지가 조금 올려서 팔겠다는 거야. 도지는 내가 봤을 때 끝났어 이제는. 아니 뭐 올리면 뭐해, 그만큼 다 반납을 해버리는데. 머스크 뭐 어제 식당 자기가 뭐 미국 어느 지역에 거기는 도지로 계산이 된다, 뭐 식당 뭐 충전 전기차 충전소 된다면서 도지를 잠깐 올렸잖아. 다 반납해버려. 이건 끝이란 거야. 그건 호재가 아니다 라는 걸로 보면 돼. 지금 뭐 상승해 주는 건 스트라이크 이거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, 뭐 우리가 중요한 건 뭐다? 플로우다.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뭐 비트가 떨어져서 뭐 당연히 떨어지는 건 맞는데 왜 이렇게 열이 받냐. 어. 자, 만 원이었던 게 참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삼십 퍼센트나 하락을 해줬네요. 어, 솔직히 나는 마이너스 뭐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나 별 다를 게 없긴 한데, 아, 그래도 열받긴 열받는다. 솔직히 좀 있으면 마이너스 천이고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. 솔직히 마이너스 팔백일 땐 좋았거든. 아, 이거 잘하면 마이너스 육백까지도 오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마이너스 구백인 거 보니까 사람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네요. 자, 우선은 좀 뉴스거리가 좀 있긴 있더라고. 어, 천천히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.
이 보면 내가 다 한 번씩 봤어요. 어, 봤는데, 어, 얘, 얘가 이 캐럴이라는 애인데 내가 좀 봤어.
Hey everyone, in case you missed
얘가 뭐라 짓거리는지 봤는데 뭐 별 내용은 솔직히 없습니다. 그냥 자기가 뭐 이제 플로우에 대해서 좀 안다 알고, 이제 플로우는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영 점 일팔 나오죠. 영 점 일팔 기가바이트 와트 아워가 사용되는데 이게 구글 검색할 때보다 어, 훨씬 적게 드는 에너지다. 구글 검색은 그 에너지의 뭐 백팔십 배인가? 뭐 그렇다 하더라고. 하여튼 굉장히 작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다, 이런 걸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중간에 보면 얘가 보면 체인몬스터 홍보를 또 한단 말이야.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들어보니까, 자, 체인몬스터가 여기 보면 아이오에스, 뭐 애플 및 안디로, 안, 안드로이드 쪽에서 이제 비공개 베타 출시한다는데 이거 비공개입니다. 지금 우리 다운 못 받아. 이거 하려면 또 베타 테스터 또 돈 주고 다운 받아야 돼. 십만 원인가 그랬었나? 세기가 끝나서 십만 원이야. 씨부레 이걸 누가 십만 원 주고 게임하냐? 여러분 잠깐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나 이걸 보고 솔직히 어이가 없더라고. 어. 자, 이게 플레이 영상입니다, 여러분들. 예. 이거 그냥 포켓몬스터 골드 그냥 쓰리디 판이야. 어. 여기에 도, 독침붕 나오고 이상해씨 나오고 하거든요. 하, 이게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? 뭐 화 벌판에 아무것도 없어. 어, 씨부레 뭔 핵전쟁이 일어났냐? 아무도 없냐? 이거 그냥 영상 삼 분까지 내내 달리는 거야, 이 미친놈은. 어, 진짜 뭔, 이 얘기 들어보니까 하루에 뭐 미션이 주어져. 근데 그 미션을 또 깨기가 존나 힘들대. 뭔가 귀찮기도 하고. 근데 돈은 안 돼. 또 미션 깨려면 돈도 줘야 된다네. 그러니까 돈이 존나 드는 게임이야, 보면. 아, 뭐 하여튼 그렇다. 밑으로 내려보면 뭐 이제 엔에프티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. 엔에프티가 플로우에, 뭐 플로우가 엔에프티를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엔에프티 회사가 이제 플로우를 약간씩 언급은 해줘. 그러면서 뭐 협업하고 있다. 뭐 엔에프티 판다. 여기 보면 뭐 에메랄드 시티, 이것도 내가 자세히 내용을 뭐 잠깐 봤는데 어떤 거냐? 약간 그거야. 이제 아카데미 말 그대로 그냥 에메랄드 학원이야, 학원. 어, 이거 플로우에 대해서 가르쳐 줄 테니까 이 수강권 끊어라 이거지. 거의 미친놈들이지, 내가 봤을 때. 이걸 누가 하냐 이 말이야. 어, 미친 새끼들. 이거 부트캠프 뭐 군대 왔냐? 어? 뭐 스마트 계약 작성 뭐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런 거 있고, 뭐 지금 가입을 해라, 가르쳐 줄 테니까 뭐 교육 자원이다. 어, 뭔지 가르쳐 주겠다. 뭐 스마트 계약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걸 내가 가르쳐 준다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. 어, 진짜 플로우에 아직 호재가 절대 없다. 지금 뭐 보면 뭐 거래가 됐다, 뭐 백만 개 거래가 됐다고 하는데 모르겠다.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플로우 주가의 뭐 거래량을 봤으면 좋겠는데 이 새끼들이 어딜 이상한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베지터 대가리를 만들어냈고요. 여기에 베지터보다는 차라리 블랙팬서 대가리가 있었다면 아, 아마 상승의 신호가 됐을 텐데 이 베지터 대가리 차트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하락의 징조거든. 굉장히 아, 좀 기분이 찝찝해요. 보면 엔비에이 보니까 내가 봤어. 보니까 이 엔비에이 탑샷이 여기 보면 로드맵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. 일단 해석해 보면 또 얘기가 많아. 어. 좀 뭐 복, 뭐 복잡한 건 아닌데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야. 뭐 엔비에이 탑샷 얘기도 있고 뭐 이게 십억 달러 매출이 십억 달러나네. 엔비에이 탑샷이. 그럼 거의 일조 가량 된다는 건데, 어, 그래도 엔비에이 탑샷으로 돈이 좀 되나봐 이게 엔에프티가. 뭐 그건 좀 잘 된 거긴 합니다. 뭐 데퍼럽스 팀이 이더리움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성했다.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뭐 staking에 뭐 staking 얘기도 있어. staking 어, 얘기 어딨냐? 하여튼 뭐 staking 얘기도 있고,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staking 얘기가 하여튼 여기 있어요. 찾아보면 뭐 어디 있는지 까먹었는데 뭐 하여튼 별 내용은 진짜 크게 없어. 어, 없고 여기 보면 여기 혹시나 코인베이스 상장이 있나 봐서 코인베이스 표시를 봤는데 어, 일도 없더라고요. 여러분들 기대하지 마세요. 내가 봤을 때 올해 안에도 코인베이스 상장 안 할 것 같아. 어. 진짜 코인베이스 상장할 것 같으면 올해 안에 뭐 로드맵에 좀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전혀 내용이 없습니다. 내가 봤을 때 이 플로우 코인베이스 상장 못합니다. 음, 딱 봐도 보여. 진짜 얘가 상장 예정이 있으면 리플처럼 에스이씨 조금이라도 언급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씨발 아무것도 노력을 안 해. 그러면 코인베이스 상장 안 한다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야, 우리 좆됐어. <laughs> 어떡하냐 이거. 아씨, 하여튼 뭐 이거 말고는 뭐 특별히 다른 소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 얘도 보면 엔에프티 게임이거든. 지지라고. 음. 얘도 별 내용이 없고 뭐 엔비에이, 죄다 엔비에이 얘기밖에 뭐 망한 체인몬스터 얘기밖에 없다. 지금은 뭐 앞으로 뭐 호재가 딱히 안 나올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지금 리플에 엄청난 거래량 실렸기 때문에 거기에 좀 돈이 쏠리지 플로우는 당분간 가망이 없다. 그 루프링도 아직까지 계속 홀딩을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저는 어, 비트코인 상승해준다 충분히 많은 가능성으로 루프링이 오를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예. 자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플로우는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좀 길어졌네요. 자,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